안녕하십니까, 희망등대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칠월 호랑이띠 운세 시작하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 계미월, 검은 뱀이 비를 머금은 양에게 속삭이는 칠월입니다. 검은 양이 비를 맞은 달은 마음을 다스리는 시기며 인내와 침묵이 결국 지혜의 열매로 맺는 시간입니다. 호랑이띠 다섯 세대의 운세를 각각의 색깔로 자연의 이야기로 전해드립니다. 천구백구십팔 년 무인생 노란 호랑이. 노란 호랑이는 비를 피하려 달렸지만 결국 몸이 젖었습니다. 이번 달은 감정이 흔들리고 자존감이 요동칠 수 있는 시기입니다. 연인과의 갈등, 친구와의 서운함이 당신을 지치게 할 수 있습니다. 시험, 면접, 도전 앞에서 스스로를 의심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칠월은 당신의 약한 부분을 드러내고 치유받는 시간입니다. 돈보다는 경험이 더 귀중한 자산이 되는 달입니다. 사람을 선택할 때는 말보다 행동을 보는 겁니다. 생각을 바꾸면은 운도 바뀝니다. 이 시기를 지나야 다음 계절의 열매를 맺을 수가 있습니다. 진짜 강한 자는 넘어지지 않는 이가 아니라 다시 일어나는 사람입니다. 천구백팔십육 년생 병인생 빨간 호랑이. 빨간 호랑이에게 칠월은 감정과 돈 사이의 선택입니다. 욕심이 앞서면은 후회가 따르고 욕망은 시험을 불러옵니다. 인간관계에서 경계심이 필요하며 누군가 당신을 시험합니다. 지출이 늘어날 수 있는 달이니 계획적인 소비가 중요합니다. 직장에서는 실력보다 태도가 더 큰 변화를 이끕니다. 몸과 마음이 동시에 지칠 수가 있으니 짧은 휴식이 꼭 필요합니다. 부부나 연인 사이에 오해가 깊어질 수 있으니 대화는 부드럽게 하셔야 합니다. 기회는 움직이기 전에 생각을 다시 잡아야 합니다. 문서운은 있으나 성급히 서두르면은 실수합니다. 뜨거운 불도 바람 앞에서는 꺼집니다. 마음을 다스려야 불은 오래오래 갑니다. 천구백칠십사 년생 갑인생 초록호랑이. 초록호랑이는 들판을 가로지르다 비를 만났습니다. 칠월은 일과 가정 사이의 균형이 흔들릴 수 있는 시기입니다. 집안에선 책임이 무거워지고 밖에서는 요구가 늘어납니다. 누구도 알아주지 않더라도 당신의 성실함은 쌓이고 있습니다. 새로운 기회를 잡기 위해서는 낡은 것을 비워야 합니다. 서류, 문서, 계약은 꼼꼼히 다시 확인해 봐야겠습니다. 불필요한 감정 싸움은 피하고 중심을 지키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가장 푸른 나무도 비를 맞아야 더욱 자라납니다.
천구백육십이 년생 임인생 검은 호랑이. 검은 호랑이는 이번 달 감정의 기복을 조심해야 합니다. 속 깊은 말 한마디가 상처가 되기 쉬운 계절입니다. 배려가 먼저여야지 평화가 따라옵니다. 과거의 인연과 다시 마주할 가능성도 있습니다. 직장 혹은 사회활동에서의 갑작스런 변화가 생길 수 있습니다. 편안한 선택보다 현명한 결단이 필요한 달입니다. 소통이 곧 복이 되니 연락을 끊지 말아야 합니다. 천구백오십 년생 경인생 하얀 호랑이. 칠순을 넘긴 하얀 호랑이. 이번 달은 자식 걱정이 마음을 누릅니다. 비를 맞는 검은 양처럼 주변 일에 자주 휘말릴 수 있습니다. 건강은 위장과 소화 쪽이 예민해지는 시기입니다. 사소한 말로 갈등이 깊어질 수 있으니 침묵이 약이 됩니다. 손재수가 있으니 급한 금전거래는 피하는 것이 지혜입니다. 마음을 비우면은 오히려 편안한 소식이 찾아올 것입니다. 문서운은 있지만은 급히 서두르면은 실수가 따릅니다. 늦은 비는 곡식을 키우듯이 인내는 당신을 깊게 만듭니다. 예, 이상으로 이천이십오 년 칠월 호랑이 운세 전해드렸습니다. 여러분의 하루가 따뜻한 한 줄기 빛처럼 누군가에게 위로가 되고 당신 자신에게 평안이 깃들기를 기도드립니다. 오늘도 희망등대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하루하루가 평안하고 행운이 함께하기를 한 번 더 기도드립니다. 감사합니다.